세상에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어두운 곳을 밝히는 그분의 빛이 올 한 해 당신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에 비춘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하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에 비춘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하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